난 여기서 이 부자의 이야기를 보면서, 야, 부자는 자기 형제의 구원을 놓고 이 지옥에서 이렇게 몸부림치고 있구나. 근데 그건 안 된대. 여러분, 그렇다면 지금 내가 내 가족들 구원을 누가 생각해야 될까? 이웃집 사람이? 아, 어린 반푼도 없는 소리요. 형제니까 생각하는 거야. 형제니까. 형제니까 내 형제 구원을 그렇게 고민하는 거야. 내 아들 구원? 옆집 아저씨가 내 아들 구원을 위해서 고민할까요? 아, 어린 뭐 어떡, 어떻다고? 안타까운 이 형제의 구원의 안타까움을 보는 거예요. 근데 이 사람이 더 안타까운 건 이미 죽은 상태라 안 된대. 가도 안 된대. 갈 수도 없대. 그러니까 안타까운 거요. 그럼 여러분은 덜 안타깝잖아. 안 죽었잖아, 아직. 안 죽었으니까 지금 할 수가 있잖아. 당신이 바로 내 가족에게 복음 전할 유일한 복음 증거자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. 지금 이 부자가 살아서 할 말이 있다면 딱 한마디 간단하게 하면 예수 믿고 구원! 이 말밖에 할 게 없는 거예요. 내 남편 구원에 관심은 아내인 나밖에 없고요. 내 남편, 그 내 아내 구원에 관심은 아내인 남편이 나밖에 없고요. 내 아들 구원은요, 아비인 나밖에 없어요. 유일하게 전도할 사람이 난데 나마저 전도를 안 하면은 어떻게 할 거요?